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도 여자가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정하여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당당하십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신 예수님은 진리 자체이시며 말씀이시며 구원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육신의 삶은 진리와 생명의 가르침으로 너무 당당하셨습니다. 진리는 자유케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그 당당함이 자유고 권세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은 그 자유를 싫어서, 그 예수님의 그 당당함이 싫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두 가지 내용처럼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이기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내용은요, 세상의 권력, 세상의 현상을 해석해 달라는 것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적인 것으로 예수님을 대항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세상의 육신적인 것, 그 어떤 것도, 그리고 영적인 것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과 진리를 왜곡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첫 번째를 보면요, 서기관과 대제사장이 자신들의 어떠함으로 예수님을 이길 수 없으니까 세상 권력에 그 주님을 넘기려고 당시 총독에게 호소할 수 있는 질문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당시 총독은 로마에서 파견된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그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보면 엿보아서 스스로 의인인 채 하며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엿보다, 숨어서 어떤 기회를 포착하는 거죠. 드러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당당함하고는 너무 다른 표현이죠. 여러분, 이 엿보다의 표현이 꼭 우는 사자와 같이 어떻게든 우리 믿는 이들을 유혹하려는 그 사단의 간악한 모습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또 칭찬으로 선생님이라고 얘기하지만 그들의 의도는 다른 것에 있죠. 그들이 고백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주님, 선생님, 당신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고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이건 맞는 말 아닙니까? 예수님이 사람을 우리가 알고 있는 차별을 두어서 만나는 것이 아니고 그 당당함의 진리를 끊임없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 모습은요, 왠지 사단이 예수님을 볼 때마다 당신은 거룩한 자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한 모습하고 똑같이 보이는 것 아닌 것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질문을 보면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굉장히 딜레마의 논법으로 질문을 하는 거죠. 가이사, 그때 황제입니다. 황제에게 세를 바치면 당신은 로마의 앞잡이니까 우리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을 수 있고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 그러면 그 질문의 의도처럼 로마 민족의 반역자다. 그래서 예수님을 해코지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아주 멋진 대답을 하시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는 말씀으로 그 딜레마의 어떤 것도 거리낌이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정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듣기 전에 그들의 관계를 아셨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여러분, 그래서 한번 정리하면 예수님에 대적하는 사람들, 믿음이 있는 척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좀 정리해 보면 그들의 모습 속에 첫 번째는요, 믿음이 아닌 세상의 권력과 힘이 있는 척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도저히 예수님을 이길 수 없으니까 로마의 권력과 힘을 빌어서 예수님을 대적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의 두 번째 특징은요, 그들의 질문 속에 있는 것처럼 분리주의자입니다. 분리주의자는 세상의 현실과 신앙이 끊임없이 분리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을 한번 보십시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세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세상과 분리되지 않습니다. 혼합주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 속에 교회로 존재합니다. 또한 교회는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결코 분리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거룩하고 우리의 일상이 거룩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게 온전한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들이 얼마나 악한 질문을 했는지 예수님은 너무 쉽게 대답을 했죠. 교보재까지 가져오라고 합니다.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오면 그 데나리온의 그림은 황제의 그림이 있습니다. 얘들아, 이거 한번 봐봐. 이 황제의 그림 있지? 당연히 세금 내야지. 황제가 이 유통을 통해서 우리에게 편리함 주지 않니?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은 대제사장 서기관들아, 너희가 영적인 사람인데 어떻게 세금 논쟁을 통해서 너희가 누구의 자녀이고 누가 왕인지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의 그 영적인 것으로 왜 나아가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로마서 13장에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조세 내고 하위의 권세에게 순복해라. 왜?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바울을 통해 예수님의 이 신앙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교훈은요, 세상의 다스림의 권력이 어디서 왔는지 세상의 통합주의, 혼합주의가 아니라 빛의 영광주의, 연합주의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쉽게 설명하면요, 하늘의 시민권으로 땅의 시민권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동일하게 땅의 것으로 하늘의 것으로 살 수 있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땅의 것의 부족함이 하늘의 부족함이 되겠습니까? 아니죠. 주기도문의 내용처럼 하늘의 뜻은 완벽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벽하게 이루셨습니다. 그렇다면 땅에 있는 우리들의 부족함, 내 마음의 부족함, 나의 고통과 연약함, 여러분, 그 부족함이 하늘의 것으로 반드시 영광으로 혼합되어서 주님의 연합으로 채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요, 실제 세상의 세속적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변혁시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도구, 가정과 직장과 교회의 그 어떤 것은 현실의 어떠한 것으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변혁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설교할 때 얘기하지 않습니까? 새벽 기도에 멋있게 나오십시오. 아우, 아이, 잠 덜 깬 채로, 아이고, 오늘도 기도하고 빨리 가야지. 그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내 기도를 통해서 죽어가는 한 영혼을 반드시 살리신다. 여러분, 그 집중력과 하늘의 권세는 우리를 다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를 떠날 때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직장생활하고 가정생활 한다고 해보십시오. 얼마나 예수의 권세의 그 자유로움과 능력이 흘러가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첫 번째 본문에서 한 가지 크게 깨닫는 것은 이 본문의 가장 큰 교훈 중에 하나는 그들의 질문이 예수님을 만났던 그 백성의 질문하고 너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질문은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자녀가 지금 아픕니다. 내 딸이 아픕니다. 주님, 내가 지금 너무너무 가난합니다. 다 1인칭 시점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님 앞에 호소하고 질문하고 만나기 위해, 믿기 위해 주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기관과 대제사장은 그들의 율법적이고 거룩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결코 질문이 자신의 마음의 호소나 고백의 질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고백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시편 51편, 우리 하나님은 내 마음의 중심, 이걸 보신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1차적인 마음의 호소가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첫 번째 단락을 정리하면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세상의 것으로 주님의 진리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떠한 것, 그것을 성경 말씀과 기독교적인 교리로 해석할 때 우리는 그것이 끊임없이 세상을 위한 해석인지, 황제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세상의 해석과 섬김인지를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 단락으로 가면요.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단락은요, 사실 오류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왜 오류냐 하면 사두개인들은요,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도 얘기하죠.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입니다. 왜냐하면 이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 중간 사이에 있었던 그 유대 분파 중에 하나인 사두개파는요, 모세 오경만 믿습니다. 많은 부활 내용과 구속사의 이야기가 선지서 그 뒤에 후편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만 가지고 있는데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어떻게 합니까? 부활을 믿는 것처럼 레위법이라고 하는 그 계대결혼법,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으면 우리가 그 자식을 물려주게끔 하는 그 율법적인 것을 정확하게 물으면서 자기들이 부활 때는 누구의 아내가 됩니까? 이러면서 부활을 믿는 척하면서 주님을 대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분별해야 됩니다. 진짜 믿는 것과 믿는 척하는 것의 차이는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본다면 믿는 척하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율법의 수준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합니다.
율법의 수준. 여러분, 이걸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설교자입니다. 설교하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어떠한 것으로 우리가 함께 율법적인 설교를 할 때 여러분, 그런 유혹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요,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믿음은 하늘의 것으로 이 땅에 오신 실제이신 예수님만 얘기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걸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 기뻐한다. 우리는 그런 말들을 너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설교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은요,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도는요, 나의 예수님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풍성하심. 여러분, 우리가 다 거기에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새벽을 사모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 예수님의 그 완벽하심이 점점 좀 좁혀져서 우리의 마음이 좁아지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연약해지고 우리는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나는 정죄감을 당하고 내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가장 큰 것이 우리 안에 있는 우울의 그 정서. 여러분, 이게요, 나이가 지나면요 훨씬 더 많이 옵니다. 40, 50, 60, 70. 여러분, 그런데 오늘의 놀라운 말씀은 너무나 율법을 잘 알고 있던 그 서기관과 대제사장뿐만 아니라 오늘 두 번째 본문인 사두개인에게 예수님이 신명기 말씀과 출애굽기 모세를 만나준 말씀으로 부활 논쟁의 정점을 찍어버립니다. 야, 사두개인들아, 모세 언제 만났어? 모세 만나면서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었다. 과거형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들은 지금도 살아있다. 왜? 내 언약과 약속으로 예수님이 오시지도 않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약속으로 그 그림자인 것처럼 숨겨져 있는 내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믿음으로 그들을 구원받게 했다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부활로 내가 지금 그들을 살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언제 얘기했다고요? 모세의 80세에 아무 불가능성으로 뭐라고 고백했을까요? 여러분, 모세는 그랬을 겁니다. 하나님, 저 이제 80이고 광야입니다. 저의 유일한 생계는 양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제 제 인생은 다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우울감을 경험한 사람은 모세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타지 않는 그 숯불의 나무를 보여주시면서 눈에 보이는 현실인데 타 죽지 않는 나무의 믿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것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은 실제라고 히브리서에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두 번째 교훈은 예수님이 그걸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아, 모세오경을 달달달 외우면서 어떻게 거기에 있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지금도 죽어 있는 것과 같은 우리들, 죽어 있는 문자를 보는 것과 같은 우리들에게 부활의 하나님의 하늘의 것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신다라고 사두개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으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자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신구약 말씀을 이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동행과 연합, 성령의 열매를 낳으려고 몸부림치는 자들의 삶은 어떠하겠습니까? 오늘도 사단과 우리의 죄성은 끊임없이 세상의 것과 영적인 것을 통해서 주님을 왜곡시키고 멀어지게 하고 율법적 사고와 나의 어떠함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는 우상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참 진리이신 부활의 능력을 가려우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위와 권력, 그 순종과 섬김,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진리와 윤리의 도덕 되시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 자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분별하십시오. 우리의 삶이 예수님 때문에 자유이고 칭찬이고 격려고 사랑인지 대적이고 정죄인지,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믿음은 우리를 화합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이해하시고 용납하게 하시고 섬김과 순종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진짜 인생, 우리의 진짜 믿음의 인생, 오늘 다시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나기를, 살아있는 자처럼 하늘의 것으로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